쟤네 이제 더 크게 할걸?
진짜 긴장했나봐, 정현이.
정현우 그 뭐지, 손끝 계속 이렇게 따뜻한 걸로 막 하고 있어.
내가 핫팩 줬는데. 손 안 따뜻해졌나? 아이고, 내 손 나온다. 내 손 나온다, 여기 있으니까. 점프볼 화이팅! 할 수 있어!
정진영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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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어.
제발. 할 수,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커트, 커트! 나이스! 아이, 왜?
아, 진짜 왜 저러나.
아이고, 흔들려, 흔들려. 십육 번 아웃시키려고 할 것 같은데, 쟤네. 아.
십육 분만 아웃시키려고.
나이스. 잘한다! 어, 뭐야! 이제 양민서, 양민서, 양민서! 나이스! 잘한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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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제발, 제발. 아, 더블이야, 저게?
아웃 아니야?
아웃 아니야?
아, 막.
나이스가 아니라, 너 죄송, 죄송. 아이고, 안 흔들리게 잡으려니까 더 흔들려.
그냥, 그냥 잡지 말자. 아니, 아웃이야. 누가 봐도 맞고 떨어졌는데.
아, 아웃이야, 아웃이야. 우리 시작하자마자 외삼중 화이팅 한번 하자. 외삼 화이팅?
아, 외삼 화이팅.
외삼 화이팅?
외삼 좀 너무 길다.
외삼중 화이팅, 외삼 화이팅 하는 거. 아웃이잖아, 아웃이잖아, 아웃이잖아.
나 가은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저기 밑에.
아, 대신 여, 아웃 아니래?
아니래.
아, 늦었다, 이미 외삼 화이팅 하기는. 나이스! 나이스! 외삼 화이팅. 하나, 둘, 셋. 외삼 화이팅! 저게 아웃이 아니야?
정현 너무 너무 그거야.
조금. 나이스! 잘한다! 아이, 흔들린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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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아, 저기 하나.
엥? 얘네 맞고 나갔는데? 얘네 맞고 나갔는데 왜, 왜 또 아웃이 아니야? 얘 또 이상한 거 쓴다, 또 이상한 거 쓴다. 또 이상한 거 쓴다. 이렇게 던져, 또 이렇게. 봐봐, 또 이상하게 던져. 아이, 더블이다. 왜 이래? 아이, 보이상 안 됐잖아.
아,
아이씨. 나이스! 외삼 잘한다! 아, 잡았어. 아, 나이스! 김영민 나이스! 잘한다! 이기고 있어. 침착해, 집중해!
중에 내가
나이스! 천천히 해, 집중해! 나이스! 잘한다!
어, 타미가 잡았어, 타미가.
나이스 수비. 어, 뭐야? 갑자기 왜?
야, 선, 아니, 선생님, 선생님, 들었어. 아, 저 칠 번 새끼 뭐야?
제가 공 이상하게 던져. 공을 이렇게 던지니까 공이 약간 공이 조금 공이 이렇게 휘어서 나가 이렇게.
저거, 저거. 이거 어떻게 이렇게?
그 애들이 저 오갑중에 공을 못 잡았었잖아.
그래서 더블 됐구나. 괜찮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제발. 아직 이 분밖 이 분이 남, 아, 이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제. 저봐 지났어, 저봐 지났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쟤네 계속 공격할 것 같아.
계속 아까부터 약간 이렇게 던지잖아. 이상하게 던져 자꾸.
팔 들지도 않는데.
나이스! 괜찮아, 집중해. 외삼 화이팅! 야, 야, 저 맞는다, 저거 맞는다. 잘못하면 맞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박성현, 박성현, 박성현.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소리 났어.
아이, 왜 뒤돌아, 왜 뒤돌아, 왜 뒤돌아. 아니야, 괜찮아. 아직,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어. 괜찮아, 돌만 돼, 돌만 돼. 공만 안 뺏기면 돼.
천천히 집중해, 외상.
집중해. 아니, 너무 작았다, 작다, 우리가 너무.
나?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아, 재민 나이스.
이번에는 땅으로 꽂네.
쟤 완전 각성, 완전 각성했어.
나이스, 나 맞았어, 맞아. 폭수 났는데? 폭수 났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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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 귀가 잘못된 것인가?
아니야, 나도 들었어.
아이, 뻔, 뽑혔잖아. 아이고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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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왜, 왜 밑으로 갔는데?
너무 위로 날라갔어. 처음에, 처음에 날라갔어. 잡아, 잡아, 잡아. 아, 왜 이래! 왜 붙여, 왜 붙여?
아, 뭐?
야, 한 명 차이야. 정신 차려야 돼. 아, 왜 이러? 네. 아이, 부딪혔어. 오에서, 아이, 그 아까 걔네랑. 나이스! 제발 돌려, 제발 돌려. 정신 차려.
돌려, 이십 초, 이십 초.
돌려, 정신, 아, 제발 돌려. 돌려, 돌려, 제발. 제발 급하게 하지 마. 제발, 제발. 십 초 남았어, 십 초 남았어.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버텨, 십 초 버텨. 나이스!
나이스, 정. 아, 제발.
나이스!
아, 아, 손이 너무 아픈데.
죽을 것 같아. 와, 아, 갑자기, 아, 진짜. 아, 김청명 양민서 같은 거.